나오는 경우가 많다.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, 요거는 뭐냐면 두 번째 보면 에프티를 계산한다 그랬잖아. 그죠? 에프티 엔 플러스 뭐 이에서는 중앙순위법이 됐던 아니면 평균 랭크법이 됐던 에프티를 구하게 되는데, 그러면 우리가 와이벌 확률지라는 거는 뭐냐면 요런 확률지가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요렇게 생겼어요. 알죠? 요렇게 생겼는데 요 우리가 가로축이 나타내는 거는 뭐냐면 엘엔티 값입니다. 엘엔티 값. 엘엔티 값을 나타내는 거고, 그리고 이 세로축이 나타내는 거는 뭐냐면 요걸 잘 보셔야 되죠. 엘엔, 엘엔 뭐냐면 엘엔, 엘엔에다가 일 마이너스 에프티죠. 일 마이너스 에프티분의 일입니다. 일 마이너스 에프티분의 일 요렇게 돼 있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서 공식 자체가 틀렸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틀렸는데 우선은 와이벌 확률지에서 어떻게 하느냐면 거기에 보시면 이 번에 보면 계산한 점을 타점한다라고 돼 있잖아. 그죠? 그러면 저 에프티를 가지고 여기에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타점을 합니다. 타점을 쭉 하겠지. 그죠? 타점을 쭉 합니다. 그러면 요거에 관한 타점을 가지고 직선을 끌 수가 있을 겁니다. 직선을 이렇게 긋습니다. 직선을 끄면 여기에서 우리가 엘엔, 엘엔 뭐냐면 일 인 지점이 있죠. 엘엔티가 일 인 지점이 있습니다. 요거 잘 보셔야 돼요. 엘엔티가 일 인 지점이 있고, 그리고 엘엔, 엘엔 일 마이너스 에프티분의 일이 영인 지점이 있습니다. 영인 지점. 뭐 예를 들어서 여기 있다. 여기가 영이다 라고 생각해 봅시다. 그러면 요 두 부분이 만나는 점 어디냐면 여기가 되겠지. 그죠? 만나는 점 여기가 있습니다. 여기에서 뭐냐면 요 점에서 엘엔티가 일이고 엘엔, 엘엔 일 마이너스 티분의 일이 영이 되는 지점입니다. 여기에서 요 점을 기준으로 해서 요 선과 평행한 직선을 긋는 거예요. 알죠? 평행한 직선. 그러면 요거하고 평행하니까 요렇게 직선을 끌 수가 있겠죠. 평행한 거니까. 이해되죠? 평행한 직선을 긋고, 그리고 난 뒤에 엘엔티가 일이 아니고 엘엔티가 제로가 되는 지점이 있습니다. 이해되겠죠? 엘엔티가 제로가 되는 지점이 있는데 요 지점에서 딱 내렸을 때 요 만나는 지점 있죠? 노란색 선하고 만나는 지점이 있습니다. 요 점에서 옆으로 쭉 갔을 때 여기에 나타나는